그 나이 먹도록 도대체 뭘 배운 겁니까?
그 한마디는 저 자존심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말이죠. 저는 그날의 긴장감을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대방 건설 신입사원 면접장, 회장님 앞에 앉아 심장이 터질 듯 뛰던 순간을요. 권도현 회장님의 날카로운 눈빛이 저를 관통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무리 준비했다 해도 그 앞에서는 모든 말들이 목구멍에 걸려 나오지 않았죠. 이지원 씨, 광고 대행사에서 인턴으로 일했다고 했나요? 회장님의 목소리는 차갑고 건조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대답했어요. 네, 1년간 디지털 마케팅 분야에서 일했습니다. 권도현 회장님은 제 이력서를 꼼꼼히 살펴보다 한 부분에서 시선을 멈췄습니다. 보호자란에 적힌 한유정이라는 이름이었죠. 순간 그의 눈빛이 흔들리는 듯 했으나 금세 원래의 냉정함을 되찾았어요. 아마도 제가 긴장해서 그렇게 보였던 걸까요? 학창시절 성적이 우수하군요. 어머니께서는 무슨 일을 하시죠? 갑작스러운 질문에 순간 당황했습니다. 면접과 어머니가 무슨 상관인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솔직히 답했어요. 서점에서 일하십니다. 저를 혼자 키우셨어요. 그 말을 하는 순간 권도현 회장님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마치 오래된 기억이 떠오른 듯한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죠. 하지만 그는 아무렇지 않게 다음 질문으로 넘어갔습니다. 면접이 끝나고 복도를 걸어 나오는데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권도현 회장님의 시선이 계속 저를 따라오는 듯 했습니다. 뒤돌아보니 회장님은 창문 너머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죠. 우리 시선이 마주치자 그는 재빨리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날 밤 떨리는 마음으로 합격 발표를 기다렸어요. 어머니는 제게 따뜻한 차를 내오며 미소 지었습니다. 걱정 마, 지원아. 내 실력이라면 충분해. 어머니의 말씀대로 저는 합격했습니다. 기쁨에 어머니를 꼭 안았지만 어머니의 표정이 왠지 복잡해 보였어요. 마치 무언가 말하고 싶은 듯 하지만 차마 입을 열지 못하는 듯한 모습이었죠. 당시에는 몰랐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비밀이 그 면접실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요. 권도현 회장님과 저, 그리고 어머니 사이에 얽힌 운명의 실타래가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대방 건설에 입사한 첫날, 저는 떨림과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높은 건물 앞에 서서 깊은 숨을 들이마시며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실감했어요. 로비에 들어서자 비서 박세린 씨가 밝게 웃으며 저를 맞이했죠. 이지원 씨, 환영합니다. 마케팅팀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이상하게도 회사 사람들의 시선이 저를 향했습니다.
마치 제가 특별한 존재인 것처럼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권도현 회장님이 직접 면접을 본 신입사원은 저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것도 면접관 명단에 회장님 이름을 마지막 순간에 추가했다고 하더군요. 입사 일주일째 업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어머니는 서점에서 돌아오지 않으셨습니다. 식탁 위에는 메모가 있었어요. 오늘은 늦게 들어갈 것 같아. 냉장고에 음식 있으니 데워 먹어라. 평소와 다를 바 없는 메모였지만 왠지 불안했습니다. 어머니가 돌아온 것은 밤 11시가 넘어서였어요. 피곤한 얼굴로 현관문을 열던 어머니는 저를 보고 놀라셨죠. 아직 안 자고 뭐해? 어머니, 어디 계셨어요? 서점은 9시에 문 닫잖아요. 어머니는 잠시 말을 고르는 듯 했습니다. 오래된 지인을 만났어. 아주 오래전부터 알던 사람이야. 저는 어머니의 눈빛에서 슬픔과 혼란을 읽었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키우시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셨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공사장 식당에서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셨던 기억, 제가 아팠을 때 돈이 없어 약국에서 해열제만 사주셨던 날들, 그 모든 고단한 시간을 어머니는 늘 웃으며 이겨내셨죠. 어머니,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아니, 그냥 피곤해서 그래. 너 회사는 어때? 첫 주 잘 지냈어? 화제를 돌리는 어머니의 모습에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어머니의 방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어요. 문틈으로 엿본 어머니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보고 계셨죠. 젊은 시절의 어머니와 한 남자가 함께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그 남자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어머니의 표정은 행복해 보였어요. 다음 날 아침 어머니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웃으며 아침을 차려주셨습니다. 저는 어젯밤 본 것을 언급하지 않았죠. 어머니에게는 저만의 비밀이 있듯 어머니에게도 말하지 못할 이야기가 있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날 회사에 도착하자 최수혁 부사장님이 저를 따로 불렀습니다. 이지원 씨, 회장님께서 프로젝트 하나를 맡아보라고 하셨어. 신입한테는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회장님이 직접 지명하셨으니 최선을 다해보게. 이제 막 입사한 신입에게 프로젝트라니 당황스러웠습니다. 하지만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죠. 그날부터 저는 밤낮으로 준비했습니다. 어머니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늦은 밤까지 일하며 프로젝트에 모든 열정을 쏟아부었어요. 알 수 없는 운명의 끈이 저를 권도현 회장님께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끈의 다른 쪽 끝에는 어머니가 계셨죠. 당시에 저는 그 모든 연결고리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 2주일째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회의실에서 나오던 중 권도현 회장님과 마주친 거예요. 좁은 복도에서 갑자기 그와 마주치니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죠. 이지원 씨, 프로젝트는 잘 진행되고 있나요? 저는 당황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권도현 회장님은 잠시 저를 바라보다가 문득 물었어요. 어머니 건강은 어떠신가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놀랐지만 솔직히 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니다만 요즘 조금 피곤해 보이세요. 그의 눈에 순간 걱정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마치 오래된 친구를 걱정하는 듯한 그 표정이 이상하게 느껴졌죠. 그는 잠시 무언가 말하려다 마음을 바꾸는 듯 했어요. 그렇군요. 프로젝트 잘 마무리하길 바랍니다. 그 짧은 대화 이후에도 권도현 회장님은 종종 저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직접적인 대화보다는 멀리서 지켜보는 듯한 그런 조용한 관심이었죠. 동료들은 제가 특별 대우를 받는다며 수군거렸지만 저는 그저 혼란스러울 뿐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어머니의 서점에 들렀습니다. 퇴근길에 간식을 사들고 깜짝 방문한 것이죠. 서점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어머니와 권도현 회장님이 마주 앉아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둘 다 심각한 표정으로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순간 숨이 멈췄습니다. 어머니와 권도현 회장님이 서로 아는 사이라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거죠? 저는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두 사람은 저를 발견하고 화들짝 놀랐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어요. 권도현 회장님은 담담한 표정을 지으려 했지만 그의 눈빛에서 당혹감이 읽혔죠. 지원아, 왜 여기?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어요. 어머니, 회장님을 어떻게 아세요? 침묵이 흘렀습니다. 권도현 회장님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이지원 씨, 나와 유정. 너의 어머니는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야. 그의 목소리에는 묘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무언가 말하려다가 그만두고 고개를 숙였어요. 저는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이상한 긴장감을 느꼈죠. 권도현 회장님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오늘은 이만 가봐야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가 나간 후 어머니와 저는 한동안 말없이 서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물었어요.
어머니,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어떻게 회장님을 아시는 거죠? 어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지원아, 너무 갑작스러워서 지금은 말하기 어려워. 나중에 모든 걸 설명해 줄게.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어머니와 권도현 회장님 사이의 관계, 그리고 왜 회장님이 저에게 특별한 관심을 보이는지 수많은 의문이 제 머릿속을 채웠죠. 마치 퍼즐 조각들이 흩어져 있는데 어떻게 맞춰야 할지 모르는 기분이었습니다. 다음 날 출근길 책상 위에 작은 봉투가 놓여 있었어요. 안에는 짧은 메모가 있었습니다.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앞으로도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길. 서명은 없었지만 누가 보냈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프로젝트 마감이 다가오면서 저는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집에 들어가는 시간이 줄어들자 어머니의 걱정도 커졌어요. 하지만 저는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죠. 평생 혼자서 저를 키우신 어머니께 뭔가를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지원아, 너무 무리하지 마. 건강이 제일이야. 어머니의 말씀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 저는 하나의 의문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권도현 회장님 사이의 관계가 무엇인지, 왜 그들은 비밀스러운 만남을 가졌는지 궁금했어요. 어느 날 퇴근길 최수혁 부사장님이 저를 불렀습니다. 이지원 씨, 잠깐 시간 있나? 회장님께서 프로젝트 경과를 보고받고 싶어 하시네. 긴장된 마음으로 회장실 앞에 섰습니다. 문을 두드리고 들어서자 권도현 회장님은 창가에 서 계셨어요. 도시의 불빛이 그의 실루엣을 감싸고 있었죠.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앉으시죠. 저는 조심스럽게 그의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회장님은 프로젝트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을 던진 후 갑자기 화제를 바꿨어요. 이지원 씨, 어머니께서 혼자 키우셨다고 했죠? 그 질문에 저는 잠시 당황했습니다. 업무와는 전혀 관계없는 질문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솔직히 대답했습니다. 네, 제가 태어났을 때부터요. 아버지에 대해서는 어머니가 많이 말씀해주지 않으셨습니다. 회장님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그는 잠시 생각에 잠긴 듯 했어요. 힘들었겠군요. 어머니도 당신도. 그의 목소리에 진심 어린 걱정이 묻어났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어머니가 정말 훌륭하셨습니다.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시면서도 저를 위해 항상 웃어주셨으니까요. 저희가 가장 힘들었을 때도 어머니는 우리는 강하다라고 말씀하셨죠. 그 말을 듣자 권도현 회장님의 눈에 슬픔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는 무언가 말하려다 그만두고 창밖으로 시선을 돌렸어요. 프로젝트 잘 마무리하세요.
필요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 말해주시고. 이상한 대화였습니다. 마치 그가 저에게 뭔가 중요한 것을 말하려다 마음을 바꾼 것 같았어요. 회장실을 나오는데 그의 책상 위에 놓인 사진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젊은 시절의 사진이었는데 어디서 본 적이 있는 것 같았죠. 순간 깨달았습니다. 어머니 방에서 본 그 사진과 비슷했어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 어머니께 물었습니다. 어머니, 제 아버지에 대해 알고 싶어요. 어머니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오랫동안 피해온 질문이었기에 당황하신 것 같았어요. 왜 갑자기 그런 걸 물어보니? 그냥 알고 싶어서요. 어머니가 혼자 저를 키우시느라 얼마나 힘드셨을지 생각하면. 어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내 아버지는 좋은 사람이었어. 하지만 우리가 함께할 수 없는 상황이었단다. 그분은 지금 어디 계신가요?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가까이 있어. 하지만 내가 알기엔 아직. 대화는 거기서 끝났습니다. 어머니는 더 이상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저는 점점 더 확신이 들었습니다. 권도현 회장님과 어머니 사이에 무언가가 있었고 그것이 제 존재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요. 다음 날 아침 어머니가 어깨를 짚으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걱정되어 물었지만 늘 그렇듯 괜찮다는 대답뿐이었죠. 하지만 분명 어머니는 괜찮지 않아 보였습니다. 프로젝트 발표일, 저는 긴장으로 손이 떨렸습니다. 회의실에는 임원진들이 모두 모여 있었고 권도현 회장님은 가장 안쪽에 앉아 저를 주시하고 있었죠. 발표를 시작하자 처음에는 목소리가 떨렸지만 점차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박수 소리가 울렸습니다. 최수혁 부사장님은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고 권도현 회장님은 무표정한 얼굴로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잘했습니다, 이지원 씨. 기대 이상이군요. 짧은 한마디를 남기고 회장님은 회의실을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에서 자부심 같은 것이 느껴졌어요. 마치 자신의 딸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눈빛 같았죠. 그 순간 갑자기 모든 것이 연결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발표 후 자리로 돌아오니 책상 위에 작은 봉투가 놓여 있었어요. 안에는 간단한 메모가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그리고 정말 자랑스럽다. 서명은 없었지만 마음속으로 누가 보냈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어머니와 권도현 회장님, 그리고 저 사이에 얽힌 비밀이 무엇인지 점점 윤곽이 잡히는 듯 했어요. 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죠. 용기를 내어 직접 물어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어머니는 평소보다 창백한 얼굴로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무언가 결심한 듯한 표정이었죠. 지원아, 앉으렴. 내게 해야 할 말이 있어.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드디어 모든 진실을 듣게 되는 건가요? 어머니, 혹시 권도현 회장님이 제 아버지인가요? 질문이 입 밖으로 나오자마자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떻게 알게 된 거니? 확신할 수는 없었어요. 하지만 여러 정황이, 회장님이 저에게 보이는 관심, 어머니와의 만남, 그리고 제가 태어난 시기와 두 분이 알고 지낸 시기가 맞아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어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말해주려고 했어. 여러 번. 하지만 적절한 때를 찾지 못했단다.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분노와 슬픔 그리고 이상하게도 안도감이 뒤섞였어요. 내 아버지가 누군지 드디어 알게 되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죠. 왜 그동안 말씀해주지 않으셨어요? 왜 권도현 회장님은 저를 인정하지 않으셨던 건가요? 어머니는 조용히 제 손을 잡았습니다. 도현이는 당시 이미 약혼한 상태였어. 가문의 압력도 있었고. 그래서 우리는 헤어졌단다. 내가 임신한 사실을 그에게 알리지 않기로 결정했지. 그건 내 선택이었어. 그런데 어떻게 회장님이 알게 되신 거예요? 내가 면접을 보러 간다고 했을 때 나는 놀랐어. 운명이란 게 이렇게 아이러니할 수가. 내 이력서에 내 이름이 있었고 도현이는 그걸 보고 의심했나 봐. 그래서 날 찾아온 거야. 천천히 모든 조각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면접장에서의 그 이상한 눈빛, 갑작스러운 관심, 익명의 메모들. 모두 의미가 있었던 거죠. 그럼 회장님은 저를 딸로 인정하신 건가요? 어머니의 눈에서 슬픔이 읽혔습니다. 그건 도현이에게 직접 물어봐야 할 것 같구나. 바로 그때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권도현 회장님이 서 있었어요. 그의 얼굴은 평소의 위험 있는 모습이 아닌 지친 아버지의 얼굴이었습니다. 들어와도 될까요? 세 사람이 거실에 모였습니다. 오랫동안 숨겨왔던 진실이 드디어 밝혀지는 순간이었어요. 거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권도현 회장님, 어머니, 그리고 저 세 사람 사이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긴장감이 흘렀어요.
회장님은 소파에 앉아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지원 씨. 아니, 지원아. 내가 너의 아버지가 맞아. 단호한 목소리였지만 그 안에는 깊은 후회와 슬픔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가슴이 떨리는 것을 느꼈어요. 평생 궁금했던 아버지의 존재가 바로 눈앞에 있다니 현실감이 없었죠. 하지만 왜 그동안 저를 찾지 않으셨나요? 권도현 회장님은 창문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이 그의 얼굴에 희미한 그림자를 드리웠어요. 결혼을 앞둔 상황이었어. 가문의 체면, 약혼자와의 약속. 그 모든 것들이 나를 올감했지. 유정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모든 것을 던져버렸을지도 모르지만 그녀는 내게 알리지 않았어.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건 내 선택이었어요. 도현 씨가 자신의 길을 가길 바랐으니까. 권도현 회장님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강인하고 냉철했던 그 눈에서 처음으로 인간적인 연약함을 보았어요. 그래도 책임을 져야 했는데. 내가 합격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력서를 검토하던 중 유정의 이름을 발견했어. 처음에는 흔한 이름이라 생각했지만 면접장에서 너를 보는 순간 알았다. 내 눈빛, 말투, 모든 것이 유정을 닮았거든. 제 가슴 속에서 복잡한 감정이 소용돌이쳤습니다. 분노와 슬픔 그리고 이상하게도 안도감까지. 마침내 제 뿌리를 알게 된 기분이었어요. 그날 밤 오랜 대화 끝에 우리는 각자의 마음을 조금씩 열었습니다. 완전한 화해는 아니었지만 작은 이해의 시작이었어요. 권도현 회장님은 떠나기 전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지원아, 날 아버지라고 부르라는 게 아니야. 그럴 자격이 없다는 걸 알아. 하지만 이제부터라도 내 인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구나. 어머니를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깊은 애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바라볼 때는 미안함과 자부심이 공존했죠. 회장님이 떠난 후 어머니는 갑자기 창백해지셨습니다. 그날 밤 어머니는 갑작스럽게 쓰러지셨고 구급차에 실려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암이었어요. 이미 많이 진행된 상태였지만 어머니는 제게 알리지 않으셨던 겁니다. 병원 복도에서 권도현 회장님을 마주쳤습니다. 그는 밤새 병원에 있었던 모양이었어요. 피곤해 보이는 얼굴로 창백하게 서 있었죠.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유정이 아픈 걸 알고 있었어. 하지만 그녀가 너에게 알리지 말아달라고 부탁했지. 내가 회사 생활에 집중하길 바랐거든. 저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하신 어머니, 그리고 멀리서 지켜보기만 했던 권도현 회장님.
둘 다 저를 생각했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말이죠. 의사의 설명은 냉정했습니다. 말기 간암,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고 했어요. 어머니는 이미 알고 있었을 텐데 끝까지 혼자 버티셨던 겁니다. 병실로 들어가자 어머니는 창백한 얼굴로 누워 계셨어요. 저를 보자 미소를 지으셨지만 그 웃음에는 깊은 고통이 묻어 있었습니다. 지원아, 왔구나. 떨리는 손으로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차갑고 마른 손이었어요. 어머니, 왜 말씀해주지 않으셨어요? 같이 이겨낼 수 있었잖아요. 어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내가 걱정할까봐. 내 인생을 살아야지 엄마 때문에 발목 잡히면 안 되니까. 권도현 회장님이 병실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그를 발견하고 작게 미소 지었어요. 들어와요, 도현 씨. 그는 조심스럽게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어머니와 권도현 회장님의 시선이 마주쳤고 그 안에는 30해의 시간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유정아. 어머니는 나와 권도현 회장님을 번갈아 바라보셨습니다. 마치 평생 꿈꿔왔던 모습을 보는 듯한 눈빛이었어요. 도현 씨, 지원이만은 지켜줘. 부탁이야. 회장님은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연하지. 내 딸이니까. 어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녀는 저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지원아, 미안해. 아빠에 대한 진실을 이제야 알게 해서. 원망하진 않니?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머니의 선택을 이해했으니까요. 어머니는 제가 사랑받으며 자라길 바라셨고 권도현 회장님의 그림자 아래 살기를 원치 않으셨던 거예요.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요. 어머니가 저를 사랑해 주셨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어머니의 눈에서 안도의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권도현 회장님과 저의 손을 함께 잡았어요. 서로 묶어주듯이 말이죠. 이제 두 사람이 서로를 알게 되었으니 난 여한이 없어. 다음 날 새벽 어머니는 조용히 숨을 거두셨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미소를 잃지 않으셨어요. 아마도 권도현 회장님과 저 사이에 다리를 놓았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을 거예요. 장례식은 조용히 치러졌습니다. 권도현 회장님이 모든 절차를 도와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지만 저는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죠. 어머니의 빈자리가 너무나 크게 느껴졌습니다. 일주일 후 저는 회사로 복귀했습니다.
동료들은 조심스럽게 위로를 건넸지만 저는 일에 몰두하며 슬픔을 잊으려 했어요. 권도현 회장님과의 관계는 여전히 어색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피하는 듯 했고 마주치더라도 형식적인 인사만 나눴죠. 어느 날 퇴근길 사무실 책상 위에 작은 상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열어보니 오래된 사진첩이 들어 있었어요. 젊은 시절의 어머니와 권도현 회장님의 사진들이었습니다. 행복했던 순간들, 두 사람이 함께 웃고 있는 모습들. 그리고 맨 마지막 페이지에는 짧은 편지가 있었어요. 지원아, 이것은 내 어머니와 나의 이야기야. 유정은 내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었어. 그리고 너는 우리의 증거지. 언제든 준비가 되면 나를 찾아오렴. 마이너스 아버지로부터 처음으로 아버지라는 단어를 썼다는 사실이 저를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진들을 보며 밤을 지새웠어요. 어머니의 웃는 모습, 권도현 회장님의 다정한 눈빛. 그들이 진심으로 사랑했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용기를 내어 회장실을 찾아갔습니다. 권도현 회장님은 창가에 서서 저를 기다리고 있는 듯 했어요. 들어오게, 지원아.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차갑고 권위적인 톤이 없었습니다. 그저 딸을 만난 아버지의 따뜻한 목소리였어요. 사진첩. 감사합니다. 그건 내 어머니가 간직하고 있던 거야. 내게 주라고 하셨어. 우리는 한동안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고 너무 많은 말하지 못한 이야기들이 있었죠. 제가 어떻게 아버지를 불러야 할지 모르겠어요. 권도현 회장님은 이해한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두를 필요 없어. 우리에겐 시간이 있으니까. 그리고 그는 서랍에서 작은 상자를 꺼냈어요. 안에는 어머니의 반지가 있었습니다. 이건 내가 유정에게 선물했던 거야. 내게 주고 싶구나. 반지를 받아들며 감정이 북받쳤습니다. 마치 어머니의 축복을 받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천천히 서로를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매주 한 번씩 저녁 식사를 함께했고 권도현 회장님은 어머니와의 추억을 들려주셨어요. 저는 어머니의 또 다른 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젊고 활기찼던 꿈 많던 시절의 어머니를요. 한 달 후 큰 회의가 끝난 뒤 권도현 회장님과 우연히 엘리베이터에 단둘이 타게 되었습니다. 침묵 속에서 용기를 내어 물었어요.
혹시 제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권도현 회장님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미 다 했네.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미안함과 사랑, 그리고 앞으로의 약속까지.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우리는 각자의 방향으로 걸어갔지만 이제 우리의 길은 완전히 다른 길이 아니었습니다. 서로 다른 방향이지만 언젠가는 다시 만나게 될 길이었죠. 저는 어머니의 사진을 책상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권도현 회장님과 함께 찍은 새로운 사진도 놓았어요. 과거와 현재가 나란히 놓인 모습이 어색하면서도 자연스러웠습니다. 인생은 때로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운명의 끈은 결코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저는 배웠습니다. 어머니는 떠났지만 그녀가 남긴 사랑은 여전히 저와 권도현 회장님을 연결하고 있었으니까요. 이제 저는 앞으로 나아갑니다. 어머니의 강인함과 아버지의 결단력을 물려받은 채로요. 저는 더 이상 뿌리 없는 나무가 아닙니다. 비록 늦게 알게 되었지만 제 뿌리는 깊고 단단했으니까요. 그리고 때때로 하늘을 올려다보며 어머니에게 속삭입니다. 어머니, 저 잘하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이제는 혼자가 아니니까요.